제가요, 좌파하고 우파의 차이를 설명해 줄게요.
예.
예, 좌파는 집요하고 교묘하고 획일적이에요.
집요, 교묘, 획일.
획일.
묘, 획일.
네. 그리고 우파는 멍청하고 다양하고 자연스러워요. <laughs> 그래서 뭉쳐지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좌파는 부자와 기업 털 생각만 하고 있고 주머니 털 생각만 하고 있고, 네?
예.
우파는 멍청해서 그런 것도 잘 몰라요. 그런데 끝에는 우파가 이겨요.
예. 왜 그렇죠?
왜?
멍청한데?
사람은 다양하게 태어났어요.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고, 네, 그리고 그래서 우파로 태어났기 때문에 항상 자연스러우고 자기 능력을 믿어요.
그렇죠. 아.
음,
네, 근데 좌파 보세요. 민주당이 언제 경제 활성화 시키자는 얘기하는 거 봤어요?
아.
항상 세금 올려가지고 <laughs> 기업에서 세금 올리고 부자한테 세금 올려서 나눠 먹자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건 생각이 아주 단순해요, 그 사람들은.
예.
근데 단순하기보다 획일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획일화돼 있으니까 이런 교과서 선택 과정 같은 데서도 막 뭉쳐가지고 그거 하잖아요.
아우, 아주 조직적이더라고요.
네, 네.
엄청나요.
네.
예.
우파는 제가 그랬잖아요. 멍청하고 자유스러워가지고 <laughs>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예.
근데 사람은 태어난 게 우파로 태어난 거예요.
아.
태어나기를 우파로 태어난.
태어나길 우파로 태어난 모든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생긴 거
네.
다 다르죠. 예.
일란성 쌍둥이도 달라요.
그렇죠.
네, 일란성 쌍둥이 어떤 건 이렇게 손금이 다르더래요. 다른 다 똑같은데.